강화에선 지금 포도 수확이 한창입니다. 해풍을 맞고 자란 강화 선포도는 당도가 높고 송이가 큰 게 특징인데요. 타 지역보다 수확 시기가 다소 늦어 지금이 맛보기에 적기라고 합니다. 이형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먹음직스런 포도가 나무마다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잘 익은 포도를 따서 손자에게 건넵니다. 바구니를 가득 채운 포도는 정성스레 상자에 담깁니다.
그래도 할아버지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제가 일손 도와하는 게 더 힘이 덜 들고 빨리 끝나는 게 좋겠죠.
강화 선포도는 송이가 크고 조직이 단단한 게 특징입니다. 당도는 십팔 브릭스 이상으로 일반 포도보다 사 브릭스 정도가 높습니다. 십 도씨 이상의 일교차와 물이 잘 빠지는 지역적 특성이 빚어낸 겁니다.
바닷바람이 있고 그래서 특히 강화 포도는 특히 강화 양도 포도, 네, 그거 아주 강화에서 최고예요. 당도가 높고 네. 그렇습니다.
강화 선포도의 생산 면적은 백십육 헥타르로 연간 이천삼백여 톤의 포도가 시중에 나옵니다. 이 중 절반만 도매시장으로 팔려나가고 나머지 절반은 관광지의 장점을 살려 현지에서 판매됩니다. 이달 초순 수확을 시작한 강화 선포도는 다음 달 말까지 시중에 공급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영구입니다.